이렇게 녹화가. 안녕하세요. 청암 박재현입니다. 오늘 또 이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. 왜 그러냐 그러면은 사주보다 실질적으로 이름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이름이 사람의 정신을 움직이고 그 정신이 모든 내 생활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또 이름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름에서 무엇이 중요한가? 이름은 소리고 부르고 듣는 것입니다. 부르는 것은 소리이고 듣는 것은 느낌이죠. 이름이 가진 느낌대로 부르고 이름을 부르는 사람의 생각, 그 생각이 이름의 주인공에게 전달이 된다. 이름의 주인공 누가 듣느냐? 바로 무의식이 듣습니다. 무의식. 자, 우리의 정신세계는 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 무의식의 세계가 있습니다. 그 무의식 세계를 알아야만이 어, 사주 분석도 제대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름도 제대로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무의식에 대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어, 여기 요 표시되어 있죠. 요게 바로 신금 매울 신자 생일의 천간입니다. 생일의 천간이 바로 몸주 나고요. 나머지 오행들 한번 보세요. 나머지 오행들 맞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래서 이 지지도 작용을 하지만은 우선 천간을만 봐도 하나, 둘, 셋, 지장간 있죠. 지장간 여섯 개, 여섯 개, 여기 두 개, 두 개, 여기만 해도 열 개지요. 십삼 대 일로 살아가고 있다고요. 나는 어쩌면은 이 무의식의 세계에 얹혀 사는 기생충일 수도 있다. 기생해가 살잖아요. 내가, 내가 뭐 심장을 돌리고 허파로 숨을 쉬고 위로 소화를 하고 그거 아니잖아요. 여기서 다 하잖아요. 이, 이 존재들이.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. 이 존재들입니다. 자, 사람의 뇌는 컴퓨터와 같다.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인다. 그대로 받아들이는 존재들이 바로 이 무의식들이에요. 무의식들. 나는 걸릴 거 걸립니다. 근데 요 무의식들은 걸리지 못해요. 그런 능력이 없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. 자, 여러 사람이 나를 보고 바보라고 계속 불렀을 때 나는 진짜 바보인가 착각하고 나중에는 바보가 돼버립니다. 그걸 모르는 사람 없죠. 그러니까 바보라고 했을 때 그 소리가 바보이지 바보의 획수가 바보가 아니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모든 작명문에서 사용하고 있는 자, 수리성명학의 수리는 어디서 갖고 왔는가?
그 주역에서 갖고 왔습니다. 주역의 팔십일 영동수에서 갖고 왔거든요. 팔십일 영동수에서 갖고 왔는데 정통 주역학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주역으로는 사람의 운명을 볼 수 없다. 그리고 그 내가 서울에 있을 때도 주역학자, 음양오행으로도 보고 하는 주역학자에게 주역을 배우러 간 적이 있는데 주역은 그냥 참고사항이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 사주를 보는 것은 음양오행이다. 음양오행. 자, 그러면은 주역에서 나온 팔십일 영동수가 사람의 운명에 작용할 수 있다고 믿습니까? 있다고 믿으면 바보죠. 금방 이야기했잖아요. 주역으로는 사람의 운명을 볼 수 없다. 그런데 주역의 괘를 이용한 팔십일 영동수를, 가, 영동수가 사람의 운명에 작용한다고 믿으면은 그 잘못된 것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한자의 획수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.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소리도 아니고. 자, 그러면 소리와 문자 관계를 알아봅시다. 소리는 말 그대로 소리예요. 귀로 듣는 거, 귀로 들리는 거. 그런데 문자는 귀로 들립니까? 안 들리죠? 문자는 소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만든 것이다. 그러니까 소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지 소리 자체는 아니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다. 자, 토끼 귀가 큰 것은 자, 적이 다가오는 소리를 듣고 빨리 도망가라고 토끼 귀가 큰 것입니다. 토끼 귀가 괜히 큰 것이 아닙니다. 적에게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서 빨리 도망가기 위해서 토끼 귀가 큽니다. 그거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소리는 어, 이름은 소리다. 자, 이름을 바보라고 했을 때 누가 그러면은 이걸 듣느냐. 아까 이야기했죠. 사람의 뇌는 컴퓨터와 같다. 컴퓨터와 같은 존재들이 바로 이 무의식들이다. 여기를 잠시 무의식으로 돌아와서 잠시 한번 보면은 여기 있죠. 빨간 선 안에 음양오행이 바로 무의식들이다. 여기 쭉 해놨잖아요. 여기 쭉 해놨는데, 자, 그러면은 이 사화는 관성이라 그러잖아요. 관성. 그러니까 관운을 관리하는 무의식이에요. 관운을 관리하는 무의식. 자, 이거는 개수는 뭡니까? 식상이잖아요. 식신이잖아요. 식신은 이것도 식신이고, 식신은 뭐 돈을 부르는 무의식. 그죠? 돈을 불러오는 무의식. 요거는 돈이에요. 돈을 관리하는 무의식. 그렇잖아요. 자, 이거는 축은 인성이니까, 편인이니까 지식을 관리하는 무의식. 요 무의식들의 존재들이 조화에 의해서 내가 움직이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찌됐든 자묘, 자묘 형살 있잖아요. 그럼 자묘 형살 작용력이 반드시 일어난다. 그러니까 자묘 형살 작용력이 일어나는 것이 내 정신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프로이트가 한 말이 맞는, 맞, 맞는 것이 이 부분에, 이런 부분들이에요. 프로이트가 한 말 중에 가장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것이 의식의 세계는 십 퍼센트 미만이고 무의식의 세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. 무의식이 의식의 세계를 지배한다. 맞잖아요. 자, 요런, 요런 살들, 자매행살. 자, 그 다음에 갑목이 있으면 갑목이, 갑목이 나에게도 작용하고 정신세계를 작용하고, 계수는 계수대로 작용하고, 축토는 축토대로 작용하고, 사화는 사화대로 작용하고, 계수는 여도 계수 작용하고. 자, 그러니까 요 오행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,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성격이 그렇게 변해가는 거예요. 그런데 기-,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여기서 아까 이야기 바보를 예를 들어 봅시다. 자, 바보라고 자꾸 불렀을 때 이 무의식들이, 그죠? 자기들 이름, 몸주의 이름만이 아니거든요. 자기들도 같은 세계잖아요. 같이 있잖아요. 몸주하고. 그러니까 자기들을 보고 자꾸 바보라고 그러니까 이 존재들은 바보로 착각을 한 거죠. 바보로 착각을 하고 신금이 나를 보고 니는 바보다 바보다 우리는 바보다 바보다 그 지배한다 그랬죠. 무의식이 의식의 세계를. 그래서 바보로 착각하는 거예요. 나도. 그래서 바보가 되는 거예요. 결국. 그것이 소리의 작용력이고 이름의 작용력입니다. 그래서 이름이 사주보다 더 중요하다고 항상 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름이 더 중요합니다. 얼마 전에도 어제 상담한 사람이 어, 요 불령 문제 있죠. 요 불령 문제 이거 잘 안 보입니다. 여기 요렇게 하면, 아, 요렇게 하면 되네. 요 불령 문제 중에서 두 개가 다 들어있었어요. 그런데 얼마 전에 스물일곱 살인가? 스물일곱 살에 어, 극단적인 선택을 자살해 버렸어요. 안 풀린다고. 그러니까 그게 문제거든. 그게 왜 죽느냐? 이름이 연약해서 그래요. 연약해서 이름이 연약하니까 정신력이 연약하잖아요. 치고 나가질 못한다는 것이거든요. 약육강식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알죠? 그죠? 강한 놈은 살아남고 약한 놈은 죽는다. 그러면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은 강한 정신력이 필요한데, 강한 정신력을 필요한데, 자, 이름은 물로 터진 이름을 지어놓고 강한 정신력을 기대하면 나옵니까? 안 나오죠? 이름은 소리인데, 자, 획수로 아무리 강하게 하면 맙니까? 이십삼 획, 이십일 획 하면 맙니까? 나옵니까? 강한 정신력이. 그렇게 해가, 해서 강한 정신력이 나온다고 주장하는 작명원이 있다면은 그 선생은 정신이상입니다. 정신병원에 가봐야 됩니다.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. 수리성명학으로, 그죠? 이 이름을 짓는 것은 이해가 된다 하지만은 수리성명학이 운명에 작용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정신 이상이에요. 그렇지 않으면은 돈벌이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일 뿐이다. 자, 이 중에 이 글자 중에서 한 글자가 있는 어제, 어제구나. 어제 왔는데 한 글자가 있는 사람이 으싸예요. 으싸. 그래서 내가 우울증 와 있죠. 예, 우울증 때문에 고생 많이 합니다. 이름 바꾸라면 이름 안 바꿀 건데 으싸라고. 그러면 평생 뭐 신경, 그 뭡니까? 신경안정제 평생을 먹어야 될 것이다. 만약에 이해를 한다면은 호를 지어서 부르는 방법이 있다. 그렇게 이야기하고 갔는데 모르지, 아마 연락 없을 거예요. 아이고 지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내 약 먹으면 되지. 그래요. 그리고 약 먹으면 돼요. 약 먹으면 우울증 잠재울 수가 있겠죠. 왜? 무의식도 눌려버리니까. 무의식도 눌려버리니까. 그렇습니다. 하여튼 이 이름의 중요성은 사주보다 더 중요합니다. 사주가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? 강한 정신력이 없으면 다 무너져 버립니다. 자살하는 사람들요, 전부 다 이름이 물로 터진 이름들입니다. 이름 좋은 이름 가진 사람은 절대로 자살하지 않는다. 그것만은 확실합니다. 청암 박재현이었습니다.